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은 완전히 다른 것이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더러운 옷을 벗듯이 옛사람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갈아입으라는 것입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채로 새 옷을 입을 수는 없잖아요. 금방 또 더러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힘을 기울여야 할 부분은 뭐예요? 새 부대가 되는 것. 심령을 새롭게 하는 일이죠. 겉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새 사람 되는 게 아니라 심령이 새롭게 돼야 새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심령을 새롭게 하는 방법은 뭘까요? 옷이야 더러워지면 세탁하면 된다지만 심령은 오직 회개를 통해서만 그렇게 됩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시인하는 것을 넘어서서 완전히 돌아서서 삶의 방식을 바꾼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보면서 울고 짜고 그게 아니라 삶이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면 회개가 아니다. 참된 회개는 돌아서는 것, 생활 방식을 바꾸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생활 방식을 벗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이란 이제 새로운 생활 방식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